네, 오투 물1 사 강 삼 점 칠 번입니다. 자, 질량이 M, 삼 엠, 이 엠짜리 물체 세 개가 있는데 처음엔 손을 잡고 있었고 여기 이제 높이 같을 때 멈춰놨어요. 그리고 여기 P고 그 다음에 B, C 사이의 거리 이 에이치 상태였어요. 근데 A를 놨어. 그랬더니 A, B 높이가 같아졌대요. 그러면 같아지려면 A가 H 올라가고 B가 H 내려가야 되지 않을까? A가 H 올라가고 B는 H 내려갔고 그럼 C도 똑같이 H가 내려갔겠네요. 실이 연결돼 있으니까. 그죠? 자, 이거 가지고 증가 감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가에서 나로 갈 때 증가한 거 감소한 거 해봅시다. 자, 일단 증가한 거 일단 이피에이 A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증가했고 그 다음에 셋 다 똑같이 속력이 빨라졌죠. 그러면 이케이에이, 이케이비 어, 요게 증가했습니다. 감소한 거 어, 이피비, 이피씨 네, 이렇게 감소했어요. 근데 얘네는 뭐 외부에 힘이 없었으니까 역학적 에너지 보존. 자, 그러면 자, 얘네 셋이 실로 같이 움직이니까 V가 같단 말이에요, 최종적으로. 그러면 얘네의 운동에너지 비율은 질량 비율에 비례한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알파면 얘가 이알 삼 알파네. 이렇게 질량 비례해서 됐고, 자, 그 다음에 얘가 엠지에이치 올랐단 말이에요, 이게. 그리고 B는 얼마큼 떨어졌어요? 삼 엠지에이치 떨어졌어요. C는 이 엠지에이치 떨어졌습니다. 즉 이거 더한 값이 같아야 되면 요게 사 엠지에이치란 뜻이에요. 어, 육 알파는 H고 알파는 삼분의 이 엠지에이치 이렇게 구한 겁니다. 됐어요. 기역, 나에서 A의 속력. 자, 그러면 얘 A의 이피에이, 이케이에이가 삼분의 이 엠지에이치 됐죠? 그러면 처음에 정지해 있었으니까 이게 증가한 얘의 운동에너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M 날아가면서 그래서 V는 루트 삼분의 사 지에이치라서 기역 틀림. 니은, 나에서 P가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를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나에서 P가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저기 F는 엠에이를 쓰라는 얘기죠. 자, 여기에 왼쪽에 얘네가 따로 표시해야겠다. 얘가 엠지, 여기 이 엠지, 여기 삼 엠지. 그럼 이 전체 합쳐서 같이 돌아다니까 다 전체 묶어서 R자임은 오 엠지 빼기 엠지, 즉 오른쪽으로 오엠지 빼기 엠지는 전체 질량 같이 움직이죠. 몇 M? 육 엠 곱하기 A다. 즉 A는 삼분의 이 G가 됩니다. 육분의 사니까. 자, 그럼 육, 삼분의 이지면 자, B는 일단 힘을 A부터 구해야겠는데? 어, P가, 아, 근데 그죠. 실의 특성상 P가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랑 P가 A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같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B는 힘이 세 개란 말이에요. 하나, 둘, 세 개라서 너무 하기가 힘들어. 자, A 같은 경우가 딱 두 개죠. 이렇게. 그럼 이제 이게 T라 하면 A에서 T-엠지는 얘가 A가 받는 알짜입니다. M, A다. 즉 T는 삼분의 오엠지. 그래서 맞습니다. 디귿 역학적 에너지 변화량의 크기는 B가 A보다 크다. 자, B는 전체적으로 늘어난 거 얼마큼? B는 삼 알파 늘었죠. 처음에 삼 알파면 이엠지에이치였어요. 그리고 감소한 게 삼 엠지에이치. 그럼 엠지에이치 변했네. 그럼 A는 늘어나기만 했어. 얼만큼? 처음에 이피에이 늘었고 또 알파가 추가로 늘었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엠지에이치고 얘는 삼분의 오엠지에이치니까 변화량만 따지면 절대값이죠. 얘가 더 큰 겁니다. 그래서 A가 더 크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